열심히 배워가지고 써먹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
십 년 후에 정말로 한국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기를 개인적으로 바라겠습니다.
프로 선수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제가 이제 프로 선수가 됐고 그 아이들 보면서 제가 그냥 사인을 해, 해주는 입장이 되면서 참 느낌이 감회가 남달랐어요.
꿈나무들이랑 같이 농구를 하게 돼서 예, 너무 재밌었고 유쾌한 시간이었고 예, 작년에도 많이 해봤지만 올해 실력들이 많이 늘은 것 같아서 앞으로 미래가 많이 밝은 것 같습니다.
되게 아쉬운 점은 지금같이 내가 어렸을 때 이런 드림 캠프가 굉장히 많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. 그래서 앞으로 이런 거를 많이 통해서 우리 어린 꿈나무들에게 좀 좋은 기술을 좀 보여주고 싶습니다.
어, 우선 어린 꿈나무들이랑 어, 같이 하니까 어, 제가 놓쳤던 부분을 또 다시 한번 음, 각인시켜주는 뭐 시, 그런 시간이 된 것 같고 어, 실력들을 보니까요 굉장히 좋고 아마 미래 한국 농구, 여자 농구에 어, 좋은 인재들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더 많은 걸 배워가지고 더 즐겁고 다음에 또 배우고 싶습니다.
어, 일단 신기했고 어, 프로 선수들이 하는 것도 알았고 제가 커서 프로 되면 저도 한번 이렇게 캠프에서 선수들처럼 학생들 알려주고 싶었어요.